자, to부정사 형용사용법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결론이라기보다는 이제 정의, 정의? 정리. 자, to부정사가 뭐였어요, 여러분? 또 기억에 이제 우리의 생각 주머니는 작아지고. 자, to부정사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I have something to see. 나는 볼 어떤 것이 있다. I am happy to see you. 나는 너를 봐서 기뻐. 자, to see, to see, to see. 자, 모양이 똑같죠? 그죠? 근데 첫 번째 to see는 뜻이 뭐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가볼게요. 첫 번째 to see는 보는 것이란 뜻이죠. 그죠? 보기, 보는 것. 두 번째 to see는 볼 어떤 것이란 뜻이죠. 볼. 그다음 세 번째 to see는 봐서죠. 뭐뭐를 봐서, 너를 봐서. 자, 신기하죠? 무슨 뜻이냐면 주로 그냥 단어 하나는 예를 들어서 car, 뭐, girl, 뭐 이런 아이를 볼까요? 얘네들은 품사가 정해져 있잖아요. car는 명사, girl은 명사, 그다음 make, make는 동사, 그다음에 어, 뭐 quick, 빠른, 형용사. 대부분의 이런 영어 단어들은 이런 품사가 정해져 있죠. 그죠? 음, 근데 이렇게 딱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쓰고 싶은 자리에 잘 못 쓰잖아요. 보는 것이라고 쓸, 쓰고 싶은데 그냥 see라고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to see라고 정해두고 이거를 정해뒀는데 이 to, 이 to see라는 놈은 진짜 웃긴 게 뭐에 따라서 뭐가 바뀌어요. 그죠? 위치에 따라서 내가 이 to see라는 거를 어느 위치에 두는가에 따라서 품사가 바뀌죠. 다시 내가 to see 이 아이를 어느 위치에 두는가에 따라서 품사가 바뀌죠. 그래서 to 부정사라는 거는 부정이란 뜻이 정할 수 없다란 뜻입니다. 음, 이해되실까요? 뭐를 정할 수 없죠? 그쵸. 품사를 정할 수가 없어요. 품사를 정할 수 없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내가 뭐 명사 해라 짠 하면 그 명사 위치에 두면 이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 이게 to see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쓸 때 그 자리에 두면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아, 다시 헷갈리니까 여러분 내가 쉽, 제가 쉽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To 부정사는 품사를 정하지 않아요. 왜? 내가 쓰고 싶은 자리에, 내가 명사로 쓰고 싶어요 하면 그 자리에 쓰면 돼요. 내가 형용사처럼 쓰고 싶어요 하면 그 자리에 쓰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얘는 굉장히 우리한테 편한 거죠. to부정사라는 게. 품사를 정할 수가 없다는 거니까 저희한테 우리한테 편하도록 쓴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중에서 이 번 문제, 이 번 이 형용사적용법, 볼 어떤 것 할 때 명사를 꾸며주는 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I have many things. 많은, 나는 많은 걸 갖고 있어요. 어떤 것? 할 어떤 것. 자, 이게 형용사라는 거죠. 누굴 꾸민다? 명사를 꾸민다. 그죠? 어, 친구가 많아요. 도와줄 친구, 너를 도와줄 친구. 어, 나에게 어떤 거 좀 줄래? 먹을 어떤 것. 어, 그녀는 시간이 없어요. 잘 시간. 아시겠죠? 형용사적 용법이 뭔지 아시겠죠? 자, 넘어갈게요. 자, I brought, 나 가져왔어. bring의 과거형이죠. 나 가져왔어. 뭘 가져왔죠? 스낵을 가져왔어요. 음, snacks. 과자들을 가져왔어요. 어떤 과자죠? To eat. 먹을 과자. 영어는 우리나라 말과 그 말의 순서가 좀 다르기 때문에 스낵은 스낵인데 먹을 스낵 뭐 이렇게 써요. 그죠? 음료수는 음료수인데 마실 음료수. 숙제는 숙제인데 할 숙제. 그러니까 이, 이 모양을 봐두시는 게 우리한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I have, 나는 많은 책이 있어요. I have many books. 뭐 할 책이죠? To read. 읽을 책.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there are. 자, 어떤 게 있죠? 음, 사진들이 있습니다. Some pictures. 뭐 할 사진? To show you. 너에게 보여줄 사진들. 그죠? 다음 마지막 거는 밑에 잘렸는데 제가 그걸 쓰고 싶어서 어, 그 썼어요. 나는 어, 어떤 게 필요해요? 어떤 게 필요하냐면 I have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마실 어떤 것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자, we found a chair. We found a chair. 내가 의자를 찾았어요. 자, 위에 거를 쓰면서 위에 거를 써보래요. 근데 추가도 시킬 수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나는 의자가 필요하니까 앉을 의자 써볼까요? To sit.
하면 틀립니다, 여러분. 자, 이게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뭐냐면 이 chair란 아이를 우리가 꾸밀 거잖아요. 앉을 의자. 근데 이 형용사적 용법에서는 이 앞에 꾸며주는 아이가 이 to부정사의 뒤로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약간 우리 수학에서 검산처럼. 이 chair란 아이를 내가 꾸며줄 거잖아요. 앉을 의자라고 꾸며줄 거면 이 chair가 sit 뒤에 들어가서도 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to sit chair라는 말은 될 수가 없죠. 뭘 쓸까요? 그렇죠. To sit on the chair가 돼야 되겠죠. 답은 to sit on을 써줘야 돼요. 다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sit이 아니라 이 chair란 아이를 뒤로 가서 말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to sit on이 돼야 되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 I need a good room. 나는 좋은 방이 필요합니다. 뭐 할 방? 살 방이겠죠? 음. 그러면 to 어, study 써볼까요? 공부할 방 쓸게요. live가 맨 밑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자, good room to study. 자, 이것도 study로 끝나면 되나요? 자, 이 room을 뒤로 넣어 볼게요. 자, 공부할 방이니까 room을 뒤로 넣어서 한번 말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Study room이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럼 뭘 쓸까요? study 뒤에는 어, in the room 쓰셔도 될 것 같고요. In the room, 뭐 at the room도 되실 것 같고요. in이나 at이라는 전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넣어보시면 돼요. 이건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는 게 뒤로 넣어보시면 돼요. Study room 안 되잖아요. 공, 방을 공부하다? 안 되잖아요. 방에서 공부하는 거니까 study in the room, study, study at the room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자, 그들은 회사를 찾고 있는데 자, invest라는 거는 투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to invest 이렇게 써볼까요? 투자할 회사. 자, 이것도 가보겠습니다. 회사를 뒤로 넘어, 넣어볼게요. 자, 이것도 틀렸죠? 왜냐하면 회사를 투자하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회사에 투자하는 거죠. 그러면 invest in까지 써주셔야 돼요. 어디 어디에 투자하다 할 때 invest in a company 뭐 이렇게 쓰실 거니까. 마지막 가봅니다. We have no house. 우리는 집이 없어요. To live 까지는 맞지만 house를 뒤로 넣어서 말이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to leave house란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to live in the house에서 to live in까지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서술형에는 이 부분만 시험에 나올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I need a chair to, 자, 이제 해봤으니까 아시죠? Sit on까지 쓰셔야 됩니다. chair가 뒤로 가서 말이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나는 어, 차가운 마실 것이 필요해. 자, something cold를 먼저 쓰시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렇게 drink까지 써줄게요. 음, 이거 순서를 헷갈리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는 그냥 이렇게 어, 뭐라고 하죠? 우리가 편하게 쓰는 말처럼 기억을 해버렸어요. Something cold, something special, something cold 하고 to drink, to 뒤에 건 뒤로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Something cold to drink. 그리고 이거는 thing 할 때 제가 그 뭐야 시간이 되면 알려드릴 텐데 thing으로 끝나는 아이들은 수식이 뒤에서 됩니다. 원래 우리 cold water 이렇게 쓰잖아요. 차가운 물 할 때 물 앞에 쓰는데 thing으로 끝나는 아이는 뒤에서 앞을 꾸며요. Something cold 이렇게. 아시겠죠? 음. 그리고 얘가 뒤로 들어가서 말이 되는지 가볼까요? Drink something. 바로 말이 되죠. 뭐 어떤 전치사가 필요 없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어법상 어색한 거 가볼까요? 자, 이거 뭘까요? 읽는 책이니까 책이 뒤로 가서 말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음, read book 말 되고요. 자, 이 번은 틀렸네요. 왜냐하면 talk friend란 말은 없죠. 말할 친구는 맞는데 친구를 뒤로 넣으면 친구와 말하든 친구에게 말하든 해서 talk to 혹은 talk with를 쓰셔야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삼 번은 마실 물, 물을 마시다. 음, 오케이. 할 것, 일을 하다 뒤로 넣어서도 말이 되고 볼 것, 무엇 무엇을 보다, 음, 다 말이 된다. 그죠? 이 번만 뒤로 넘겼을 때 talk friend란 말은 없으니까 talk to friend, talk with friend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나머지 넷과 다른 것. 자, 이거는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올 겁니다. 이게 뭐냐면 명사적 용법 제가 아까 했죠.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 부사적 용법. 이 세 개 너 구분할 수 있어 이 말이죠. 얘네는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말로 쓰시면 안 돼요. 이거는 뭐 이거는 명사적 용법입니다 하는 순간 다 틀립니다. 자, 이거 제가 해석을 어떻게 했는지만 기억해 보세요. 명사적 용법은 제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혹은 뭐뭐 하기. 아까 to swim 기억나시죠? To swim is to believe에서 보는 것이라고 해석을 했죠. 해석을 했을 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면 명사적 용법이고요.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은 뭐뭐 할 이렇게 해석했죠. 볼 어떤 것, 뭐 이렇게 뭐뭐 할, 뭐 이렇게 리을 밑에 받침이 됩니다.
그 다음 부사는 뭘까요? 뭐뭐 해서, 뭐뭐 와서, 뭐 이렇게 문장이 끝나고 오는 거죠. 부사라는 거는 문장이 끝나고 뒤에 붙는 아이를 부사라고 합니다. 더할 부자, 어, 첨가하는 다는 뜻이거든요. 자, 가볼게요. Something to drink. 마실 어떤 거, 뭐뭐 할이죠. 마실 어떤 것, 오케이. 다음 읽을 책, 뭐뭐 할 어떤 것, 형용사다, 그죠? 먹을 어떤 거, 뭐뭐 할, 그죠? 근데 밑에 사 번을 보시면 나는 서점에 갔어. 어떤 책을 사기 위해서. 뜻이 다르죠. 해석이 다르죠. 뭐뭐 할 서점이 아니라 책을 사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얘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죠? 오 번은 볼까요? 방문할 장소에서 얘도 형용사적 용법이죠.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얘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이렇게 나누지 마시고 뭐뭐 할 하면 앞에 걸 딱 꾸며주면 얘는 형용사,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나면 명사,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이렇게 되면 부사, 이렇게 해석으로 푸셔야 정확하게 풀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거 가보겠습니다. 어, 쓰임이 같은 거 방금 앞, 앞에 거랑 똑같죠? 자, 나는 어, 여기는 많은 그 박물관이 있어요. 방문할 박물관 해서 방문할 박물관 해서 이거 뭐죠? 그죠? 형용사죠. 뭐뭐 할 제가 이렇게 써둘게요. 자, 누리는 열심히 연습했다. 하기 위해서죠. 이건 해석이. 음, 이기기 위해서. 나는 원한다. 쓰기를, 뭐뭐 하기를. 이거 뭐죠? 명사죠. 나는, 어, 그들은 돈이 없다. 집을 살 돈, 뭐뭐 할. 제가 어떻게 쓴지 잘 보세요. 나는 라이브러리에 갔어. 책을 빌리기 위해서. 너 시간 있어? 너의 남동생을 돌봐줄 시간, 뭐뭐 할 시간 해서. 자, 그러면 얘랑 똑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C랑 이 번이 있죠. 이렇게 해석을 해서 푸시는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to부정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뭐 하기, 두 번째는 뭐뭐 할 어떤 것, 세 번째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하는 부사적 용법에 왜 이렇게 쓰죠? to부정사라는 거는 내가 두는 위치에 따라서 to blah blah를 어디 두는가에 따라서 품사가 바뀝니다. 아시겠죠? 그게 저희한테 굉장히 유리한 거고 우리가 이제 말하기에 되게 쉽게 만들려고 한 거예요.
자, to부정사에는 두 가지 시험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형용사 용법에는 첫 번째는 이 전치사 넣는 거 아까 보셨죠? 이 앞에 꾸밈을 받는 아이를 뒤로 보냈을 때 어떤 전치사를 써야 되는가, 말이 되는지를 반드시 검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지금 보이시는 이 문제처럼 쓰임을 묻는 게 반드시 나옵니다. 어떤 뭐뭐 하기인지, 뭐뭐 할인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인지 아시겠죠? 그거 그 포인트만 딱 잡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